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이제 좀 수능 얼마 이렇게 남지 않았으니까 지금 뭐 계속 이제 기출문제 풀고 기출문제 제공하고 뭐 이런 것들 중요하지만 또 혹시나 좀 하는 마음에 <laughs> 저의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수능 시험장에서의 좀 유의했으면 하는 사항들이 있어서 그거를 좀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음, 뭐 이거는 뭐 계속 계속 담임 선생님들이 말씀하실 거예요. 수험표, 신분증, 요거는 이제 꼭 필요하고요. 요게 없으면 시험 못 보니까 그 전날에 수험표 나눠줄 때 반드시 잘 가지고 있고 밤에 가방에 꼭 넣었는지 확인하고 아침에도 확인하고 그래서 절대로 수험표를 분실하는 일이 없게 하세요. 요거 만약에 뭐 분실하고 이렇게 아침에 막 가가지고 뭐 신분증으로 다시 뭐 이렇게 하고 막 너무 복잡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막 마음에 더 긴장이 돼요. 그러니까 수험표 꼭 지참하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신분증이 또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 주민등록증이 다 있기 때문에 주민등록증을 가져가면 뭐 좋을 것 같아요. 뭐 다른 신분을 뭐 보여줄 수 있는 다른 그 법적으로 인정이 되는 신분증들도 뭐 괜찮은데 학생증 같은 것은 안 됩니다. 그래서 법적으로 인정이 되는 신분증 꼭 가지고 가도록 하고요. 요거는 이제 반드시 챙겨야 하는 것이고 제가 꼭 추천하는 것은 아날로그 시계 반드시 가져가기를. 그래서 뭐 쿠팡이나 뭐 이런 기업체 이름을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이렇게 뭐 여러 그 인터넷 이런 데 보면 무소음 시계 뭐 이렇게 쳐도 되고요. 수능 시계 이렇게 치면 그냥 쫙 나와요. 아날로그 시계들이. 그래서 소음이 있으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조금 시험 보다가 막 이렇게 긴장감이 더 들 수가 있어요. 째깍 째깍 이러면. 그래서 무소음으로 된 이 초침까지 있는 아날로그 시계를 좀 가져가도록 하고요. 요즘에 수능 시계 이렇게 치면 시간도 거의 정확하게 맞춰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 물건 볼 때 상세 뭐 그런 내용들 보면 시간을 정확하게 맞춰서 보내준다, 노력한다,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그런 거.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거든요. 한 10,000원대면 사는 것 같아요. 그거를 하나를, 그걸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원래 있는 좋은 시계 말고요. 시간 정확하게 아무튼 맞는 거, 그거를 가져가도록 하고, 좀 막 쓰는 시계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. 아무튼 그 무소음 아날로그 시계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. 왜냐면 시험장에는 시계가 없는데, 감독관에게 계속 시간을 물어보는 거는 본인도 힘들고 감독관도 힘들거든요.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각종 과목들의 요약 노트들 있죠. 그거 사실 그거가 많이 눈에 들어오진 않아요. 그런데 중간중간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좀 보면 마음의 위안이 많이 되죠. 마음의 위안을 갖는 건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영어 단어장 같은 거 중요하고 본인이 계속 보던 걸로 보면 마음에 아무튼 위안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아무튼 그 수능 당일날 요약 노트랑 단어장에서 봤던 게 전부 다 나왔거든요. 그 페이지들이. 왜냐하면 정말로 우리가 찐으로 요약한 걸 우리가 가져가기 때문에 거의 수능에 나오죠. 그럼 마음에 또 위안이 돼요. 이게 나왔어. 이러면서. 그래서 공부할 것들 좀 가져가도록 하고요. 시험장 반입 금지 물품도 담임 선생님들이 계속 계속 말씀하실 텐데 결국은 뭐냐면 전자기기는 전부 안 됩니다. 특히 여러분 놓치면 안 되는 게 무선으로 된 이어폰들 있죠? 그거 절대로 안 됩니다. 그래서 휴대하고 있다가 발각이 되면 요거는 이제 이 당해 수능 점수만 안 나오는 것이 아니라 뭐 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이제 반입 금지 물품이기 때문에 뭐 그 다음에도 뭐 못할 수도 있고 이러니까 반드시 안 가져가도록 하고, 뭐 근데 뭐 휴대전화 안 가져갈 수 없잖아요. 휴대전화 같은 것을 1교시 시작 전에 감독관이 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이름표, 수험번호 붙이고요. 그때 다 내야 됩니다. 그때 만약에 뭐 가져온 모든 전자기기 있으면 일단 그게 뭐든지 다 내세요. 다 딱지 붙여가지고 나중에 시험 종료 후에 다 돌려받으니까. 그리고 꼭 이제 좀 요게 이게 안 그러면 부정행위가 될 수 있으니까 요거 꼭 좀 잘 챙기고요. 휴대 가능 물품들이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거 신분증 수험표죠. 근데 사실 나머지 가능 물품들은 뭐 그렇게 꼭 없어도 되는데요. 일단은 그 샤프랑 그다음에 뭐 컴퓨터용 사인펜 정도는 제공을 하는데, 근데 이게 그 컴사는 그걸 반드시 써야 돼요. 나눠주는 걸로 쓰세요. 다른 제품을 썼다가 문제가 생기면 이거는 구제가 안 됩니다. 컴사는 수능 당일날 나눠주는 거 반드시 써라 라고 하고 싶고요. 수정 테이프는 가져가는 것을 추천합니다. 수정 테이프 감독관한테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그 시간이 걸리는데 다급한 시간에 조금 어려울 수 있고, 그 다음에 어쨌거나 지금 코로나 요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 개인 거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수정 테이프 꼭 챙기고요. 연필이나 샤프 심을 주죠. 샤프 심. 샤프는 이제 제공이 되니까 연필, 지우개도 필요하면 수학 때 지우개 정도, 연필 정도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렇고요. 시계는 반드시 아날로그 시계만 가능하기 때문에 전자식 시계 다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아날로그 시계처럼 생긴 전자식 시계 가장 최신의 자료를 전부 감독관이 받습니다. 그 사진 자료를 전부 다 검토할 겁니다. 그러니까 가지고 갔다가 시험 못 보는 일이 안 생기도록 반드시 아날로그 시계로만 가져갑니다. 그리고 마스크 반드시 가지고 가고, 마스크 만약에 여분으로 가져갈 때는 그것도 이제 감독관 허락 다 받아야 되고요. 마스크도 이제 허락 받아야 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요 이제 휴대 가능, 그러니까 반입 금지 물품 말고요. 휴대 가능 물품 외에 어떤 물품들 있잖아요. 뭐 도시락이라든지 뭐 이런 거 다 이제 가방에 넣어가지고 이제 앞에 제출하도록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시험 전날 예비 소집할 때 요때 이제 수험표 교부하니까 뭐 학교에는 당연히 와야 되는데 응시할 시험장을 좀 꼭 확인해야 돼요. 그러니까 어차피 건물 안으로는 못 들어가는데 이건 코로나 때문만은 아니고요. 원래 그 전에도 못 들어갔어요. 시험실을 수험생에게 개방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시험장은 근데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뭐 그냥 아는 학교니까 뭐 아는 학교면 사실 뭐 조금 그렇지만 어쨌거나 이제 처음 가보는 곳이면 우리가 이제 내비에 뜨고 뭐 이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날 한번 가보는 걸 저는 조금 추천해요. 가보고 아, 요 지역이구나라는 거 한번 확인하고 같은 학교로 가는, 같은 시험장으로 가는 친구가 있으면 그럼 뭐 같이 가는 것도 괜찮죠. 이상한 다른 데 가 있으면 안 되니까요. 꼭 가보도록 하고요. 그래서 당일에 부모님이 데려다 주거나 이럴 때 부모님만 너무 믿지 마세요. <laughs> 반드시 그 시험장 꼭 확인해야 됩니다. 지역구 잘 확인하고요. 그 다음에 모든 수험생 8시 10분까지 시험실에 입실이지만 8시 10분에 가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너무 촉박하고요. 조금 일찍 도착하는 것이 좋아요. 저는 출입 허용되는 시간에 딱 들어갔거든요, 거의. 이렇게까지 일찍 갈 필요도 없어요. 너무 허리 아프니까요. 근데 조금 일찍 가서 우리가 책상은 옮길 수가 없어요. 책상에는 그 수험표가 이제 다 붙어 있기 때문에. 근데 의자는 사실 학교 의자라는 게 어느 학교나 별로 안 좋잖아요. 의자가 좀 안정적인 게 있고 뭔가 다리가 흔들거리면서 안 맞는 게 있잖아요. 만약에 내가 앉아봤을 때 다리가 조금 흔들거리거나 하면 사실 이제 바꿀 수 있는 거죠. 그 안 온 친구가 있으면. 근데 되게 일찍 가야 되겠죠. 근데 내 의자가 좋아. 그러면 또 가서 앉아 있으면 되겠죠. 다른 친구들 못 바꾸도록. 그래서 책상은 못 바꾸나 의자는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일찍 입실하기를 저는 좀 추천하는 바입니다. 그리고 1교시 선택하지 않은 학생들은 이제 다른 대기 장소로 가면 되겠습니다.
시험 시간표 여러분들 뭐 워낙에 잘 알고 모의평가 때 다 요 시간 그대로 이제 우리가 시험 봤기 때문에 뭐 그거는 그대로 이제 하면 되고요. 요 휴식 시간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20분이 있지만 10분 전 입실이니까 화장실을 좀 빨리 갔다 오고 이렇게 좀 이렇게 입실할 수 있도록 조금 일찍 앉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뭐 탐구 영역도 그렇고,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아무튼 선택 과목들이 있잖아요. 이제 다른 과목들도 이제 선택 과목들이 이제 생겼잖아요. 올해부터. 그래서 이 선택 과목은 물론 다른 과목들은 이제 뭐 순서대로가 아니니까 그거 그대로 이렇게 잘 표기했는지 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탐구 영역의 경우에는 순서가 있죠. 순서대로 기재하고 순서대로 응시하지 않으면 요건 부정행위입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처음에 생윤을 보고 그다음 두 번째 윤사를 보기로 했어. 그런데 바꿔서 시험지를 한 거야. 윤사를 먼저 풀었어. 그러면 부정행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좀 놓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요. 그래서 반드시 수험표대로 해야 됩니다. 기억이 안 날 때는 수험표대로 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수험표대로 하면 되고요. 제가 항상 이야기했지만 시험지 뽑을 때 다른 과목이랑 두 과목 겹쳐지지 않도록 한 장인지 확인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갔던 시험장에서 이제 다른 반에 감독 선생님이 약간 울면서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안타까워서 온 거예요. 그 학생이 지금 말한 것처럼 생윤이랑 윤사를 선택했는데 뒷장을 풀다가 이게 붙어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. 윤사 한 문제를 푼 거예요. 부정행위가 돼서 그 학생이 막 울면서 나갔어요. 여학교였는데 너무 마음이 모두가 아프죠. 그리고 본인이 제일 힘들겠죠. 그러니까 절대로 한 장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선택 과목 순서대로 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대기 장소, 이제 한 과목이나 두 과목 안 보는 친구들은 이제 대기 장소 이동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경우에 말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아무튼 그냥 다른 걸 할 수 없어요. 그냥 책상에 가만히 앉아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굉장히 괴롭습니다. 너무 오랫동안 안 보면. 한국사 하나만 보는 친구들 있거든요. 와, 대단히 괴로워요. 자도 자도 끝이 없고 막 그런데 아무튼 만약에 그 아무것도 안 보고 한국사만 보면 좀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좀 이렇게 포근한 옷 같은 걸 많이 가져가서 이렇게 뭐 하나 이렇게 둘둘 말아서 잘 수 있게 뭐 이렇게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이게 아무튼 옷을 좀 얇은 걸 여러 개를 가져가세요. 그날 난방 엄청 빵빵하게 틀어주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벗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얇은 거 이렇게 여러 겹을 좀 가져가면 좋고요. 아래에 입는 옷을 너무 두껍게 입으면 좀 힘듭니다.
그렇고, 뭐 또 이제, 그거 외에도 좀 따뜻한 물 같은 거 보온병에 좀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막 너무 뜨겁지 않게. 그래서 중간중간 이제 그 쉬는 시간 같은 때 조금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따뜻한 물 같은 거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이제 우리가 뭐 취식이 좀 어렵지만, 이제 뭐 이렇게, 그리고, 사탕을 저는 한두 개 정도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건조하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건조하고 뭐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좀 이렇게 기침이 나오려고 하거나, 그러니까 뭐 감기 기운이 아니라 그냥 좀 이렇게 건조해서 그러면 사탕을 좀 하나 정도 쉬는 시간에 먹고 이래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당 떨어지지 않으면 좋잖아요. 그렇죠? 그렇습니다. 그리고 도시락 쌀 때 너무 과하지 않게, 그다음에 너무 졸린 음식들이 안 들어가게, 엄마들도 많이 신경을 뭐 쓰시겠지만, 어머니 아버지 또 뭐 할머니 뭐 이렇게 막 신경을 좀 써주시겠지만, 그래도 이제 상추라든지 대표적으로 피하는 음식들이죠. 너무 고기류의 음식들 안 들어가고 그냥 좀 평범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뭐 이렇게 햄 조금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나물 좋아하는 좀 나물이라든지 해서 좀 너무 그 배부르지 않고 너무 졸립지 않도록 도시락을 좀 싸고 따뜻하면 좋아요. 예, 차가운 거 먹으면 체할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 보온 도시락에 싸고 보온 물병에 따뜻한 물 좀 챙겨가지고 좀 컨디션을 잘 조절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친구들 좀 시험 열심히 준비하는 거 제가 봤는데, 그래서 좀 좋은 결실을 맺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뭐 이날 하루 동안에 시험을 봐서 이렇게 하는 제도 자체는 저는 사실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어쨌거나 이제 이날 뭔가를 다 쏟아야 한다면 우리가 컨디션 조절을 조금 잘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며칠 전부터 좀 안 나가는 게 좋겠죠. 집 밖으로. 요즘 상황이 좀 그러니까. 그래서 좀 컨디션 조절 잘 하고, 그다음에 좀 일찍 자고. 근데 그 전날은 잠이 잘 안 와요. 그러니까 며칠 전부터 좀 일찍 자는 연습을 좀 해야 돼요. 그래서 그 수능 시간표에 몸을 맞추는 게 좋겠어요. 지금 사실 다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낮에 막 졸리고 자고 이럴 수도 있는데, 적어도 한 일주일 전부터는 수능 시간표대로 움직여 주는 것이 저는 좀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그 시간에 이렇게 풀거나 이런 게 좋겠죠. 이렇게 전날에는 그렇게 하지 말고요. 전날은 조금 쉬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최상의 컨디션으로 좀 몸이 익숙해진 상태에서, 시간표 익숙해진 상태에서 하고요. 그 다음에 제2외국어 보는 친구들, 4교시까지 보고 우르르 나가면 집에 가고 싶습니다. 많은 친구들 신청했다가 집에 가요.
그런데 정말 필요해서 신청을 한 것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좀 몸이 많이 힘들겠지만 이렇게 긴장해서 평소 때 학평 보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거든요. 그날 가능하면 저는 특히 이제 인문계열로 이제 지원을 하는 학생이고 제2외국어 신청했다면 제2외국어 가능하면 보고 가라. 그러면 나중에 이게 점수가 잘 나오지 않더라도 어딘가에 또 쓸 데가 막 생깁니다. 저도 아, 이거 제2외국어 괜히 봤나 막 이랬다가 나중에 그 가산점도 써가지고 되게 이렇게 좋았어요. 그러니까 제2외국어 잘 포기하지 말고 보고요. 이렇게 찬찬히 잘 보고 우리 학생들 워낙에 잘 하니까 본인을 믿으세요. 본인을 믿고 그냥 실수하지 않겠다 정도, 그냥 지금까지 한 대로 그대로 하면 되겠지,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가서 시험 잘 보고 오길 바랍니다. 예, 좋은 결실 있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. 그리고 계속 기출문제는 올려줄게요.